여러분 가운데 혹시 루르드라는 마을에 대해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가톨릭 천주교인들은 잘 알고 있는 그런 지역인데요. 루르드는 프랑스 피레네 산맥 북쪽 산악 지역에 있는 작은 마을 이름입니다. 이 지역에 천팔백오십팔 년에 기이한 일이 하나 일어나요. 베르나데트라고 하는 열네 살 소녀가 자기 동생 마리하고 그리고 친구 잔느와 같이 땔감을 구하러 산에 갑니다. 그 산에 있는 마사비엘 동굴 근처에 갔을 때에 그 마사비엘 동굴 쪽에서 폭풍이 휘몰아치는 그런 바람소리가 나면서 하얀 광채를 발하는 한 여인이 나타나죠. 동굴 앞에 장미 덤불 위에 나타난 이 여인이 베르나데트에게 미소를 지으며 가까이 오라고 손짓을 하고 이 주일 동안 계속 이 동굴에 찾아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베르나데트는 마사비엘 동굴로 찾아가죠. 그러는 중에 어느 날 그 여인이 동굴 앞에 있는 작은 흙탕물을 마시고 몸을 씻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베르나데트가 그 흙탕물을 딱 파헤치자마자 샘물이 땅에서 솟아오릅니다. 베르나데트는 그 샘물을 마시고 샘물로 목욕을 합니다. 그랬더니 그녀를 오랫동안 괴롭혔던 만성 천식이 바로 치유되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는 거죠. 혹 다른 기록에는 이 소녀가 뇌로 전이된 말기 신장암이 치료되었다 하는 기록도 있습니다. 좀 오래된 기록이다 보니까 이런 이중적으로 뭐가 남아있는데요. 바로 이 샘물이 유명한 루르드 샘물입니다. 이 물은 지금까지도 불치병에 걸린 수많은 환자들을 치유해 준다고 하는 그런 기적의 샘물로 명성을 떨치고 있고요. 지금도 루르드에는 순례의 객들이 끊임없이 모여들고 있습니다. 삼백만 명 일 년에, 또 오백만 명 그러더니 최근 기록을 보니까 일 년에 천만 명이 방문하는 성지가 되었다는 거죠. 기적이 일어난 곳에는 사람이 모여듭니다. 오늘 주신 말씀, 사도 바울이 바나바와 함께 일 차 전도 여행을 하고 있을 때 배경이에요. 이고니온이라는 곳에서 전도를 하는데 박해를 받습니다. 거기에 있던 이방인들이나 또는 유대인들이나 심지어 관리들이 들고 일어나서 이 두 사도를 모욕하고 돌로 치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삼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오늘 루스드라는 곳에 와서 복음을 전했어요. 지금은 이 루스드라가 그대로 동네가 있습니다. 한적한 시골 마을인데 이 당시 이천 년 전에는 국경 수비를 위해 세워진 도시였고 로마로 향하는 군사도로의 요충지였답니다. 성경 말씀에 바울의 믿음의 아들 디모데가 있잖아요. 디모데의 고향이 루스드라였다, 이런 기록이 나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오늘 특별히 만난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태어나면서부터 발을 쓰지 못하고 걸어보지 못한 사람을 만났다는 거죠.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들까지도 많이 힘들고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불편했을 겁니다. 만약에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루르드 샘물 같은 소문을 들었다면은 가보지 않았을까? 근데 오늘 바울과 바나바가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하는 그 현장에 이 사람이 있었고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들었다고 하는 이 사실, 복음이 선포되는 그 현장에 이 사람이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들었다. 이 사람이 아주 이 바울 같은 사람을 오늘 처음 만나고 처음 보는 거거든요. 근데 주목하여 이 사람 말하는 걸 들었다는 거죠. 구 절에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했는데 이 듣거늘을 헬라어 원문에서 사전을 한번 찾아보니까 관심을 가지고 마음을 다해서 열심히 들었다, 이런 뜻이 있는 거죠. 환자의 마음 아닐까요? 아파 본 사람의 마음 아닐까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마음, 바울이 전도하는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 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준 거죠. 그런데 바울도 보았어요, 이 사람을. 그 사람 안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보았다고 구 절 말씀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바울이 감동을 한 거죠. 다시 말하면은 오늘 처음 저 사람을 만났고 오늘 처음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는데 저 예수님이 나의 연약함을 고쳐주실 것이다, 이런 열망하는 믿음을 이 사람이 가졌다는 거죠. 이걸 또 사도 바울이 볼 때에 성령님에게 감동이 돼가지고 큰 소리로 외쳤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한다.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좀 우리식으로 실제로 말을 해보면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당신의 발로 당신 힘으로 일어나시오, 이렇게 외쳤단 말이죠. 그러자 그 사람이 일어나 버린 거죠. 걸었다고 했습니다. 기적 같은 일이다가 아니라 기적 그 자체죠. 세상에서 아무도 그런 일을 보는 사람이 없어요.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이 지금 일어난 거죠. 더 이상 다른 말이 필요 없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 지금 일어난 거죠. 옛날뿐만 아니라 오늘날에도 이런 어떤 불치병이라든지 병이 낫고 기적이 일어나면은 사람들이 몰려듭니다. 이단 교회도 기적이 일어나면 거기에 사람들이 찾아가는 거예요. 따지지 않습니다. 내 병이 나았다는데 이단이고 삼단이고 그런 거 묻지 않아요. 과학이 풀지 못하고 현대의술이 포기한 사람을 고쳐준다 할 때는 뭐 어느 교회인들 내 병이 나았고 내 가족의 병이 나았다면 우리는 찾아가려고 하는 거죠.
제가 요즘 부천에 있는 서울신학대학에서 공부를 좀 하는 게 있는데 교수님에게 들은 얘기예요. 교수님이 부천의 역곡역에 내려가지고 택시를 타고 학교를 갑니다. 서울신대 갑시다 그렇게 했겠죠. 그러니까 기사님이 교수님이십니까? 하고 물어보더래요. 그렇습니다 하니까 혹시 만민중앙교회에 대해 들어보셨습니까? 들어봤습니다. 그럼 이재록 목사님에 대해서도 들어보셨겠네요. 예. 교회도 가보셨습니까? 교회는 가보지 못했습니다. 교수님, 꼭 교회에 가보십시오. 제 집사람이 간암 말기라 모든 병원에서 포기했습니다. 전도받고 마지막으로 만민중앙교회 가서 이재록 목사님 안수기도 받고 깨끗이 나았습니다. 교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의 현장에 꼭 가보십시오. 교수님이 그 기사님 얼굴을 보니까 확신 그 자체, 내가 직접 보았고 경험했고 우리 집사람이 증인이다. 더 말할 필요도 없다. 거기다 대놓고 그 교회가 이단성이 있습니다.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해본들 그 사람 귀에 들어갈 리 만무하다는 거죠. 병자에게 유일한 진리는 병이 낫는 거니까요. 낫게 해주면 그게 생명의 은인이고 낫게 해준 사람이 하라는 대로 다 하는 거죠. 우리는 이 만민중앙교회에 대해서 지금 말하는 거 아닙니다. 서울신대도 성결교고요. 만민중앙교회도 성결교회예요. 근데 이 교단은 또 다릅니다. 그 본부는. 그러니까 아마 제가 보기에는 서울신대 쪽에서는 만민중앙교회 쪽을 약간 이단성이 있는 교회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는 뭐 조금 무슨 소리는 들은 건 있지만은 잘은 모릅니다. 여러분도 이해를 하시고요. 근데 교수님이 지적하는 거는 뭐냐 하면은 목회자를 신처럼 떠받드는 그 현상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겁니다. 치유가 일어나는 교회 목회자들이 대체로 반신이 돼 있어요. 하프 갓. 반 하나님처럼 추앙을 받는단 말이죠. 이 택시 기사님도 교수님 정말 우리 예수 잘 믿어야 되겠습니다. 또는 믿지 않는 다른 승객에게 예수 믿으세요가 아니에요. 이재록 목사님이 대단하다는 거예요. 그분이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고 죽은 사람도 살려내는 기적의 종이라는 거죠. 그분이 일으키는 기적을 보러 그 교회에 한번 가보라는 거예요. 오늘 주신 말씀도 약간 비슷하게 볼 수가 있어요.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사람을 고쳐주니까 십일 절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라고 하면서 바나바를 제우스라고 불렀다는 거죠. 그리스 그 문화가 다 그, 거기거든요. 그러니까 오래전부터 그리스 신화를 너무너무 잘 아는 사람들인 거죠.
사도 바울에게는 헤르메스라고 했어요. 신과 인간의 그 소통의 역할을 했고 제우스의 전령이에요, 헤르메스가. 사람들이 정말 처음 본 거죠. 기적을 내 눈으로 처음 본 거 아닙니까? 신의 강림이다, 이거는. 제우스 신당의 사제들이 황소와 화환을 가져와서 현현하신 제우스 신에게 제사를 드리려고 했단 말이죠. 자기들이 사제지만 아직까지도 제우스 신의 역사를 본 적이 없는데 여기에 지금 그 제우스 신이 강림하셨다는 거 아닙니까? 바울과 바나바를 신으로 숭배하려고 했어요. 이천 년 전이니까 그랬을까요? 사실 오늘 우리 시대에도 알게 모르게 이렇게 사람을 신으로 모시는 곳이 있습니다. 아산 현충원에 성웅 이순신 장군 사당이 있습니다. 예배드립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국가가 사실은 그건 방임하고 조장해 주는 거죠. 이순신 장군이 신이에요. 신을 모신다니까요. 어느 날 갑자기 우리의 영웅 이순신 장군이 신의 자리에 지금 가 있는 거예요. 대만에 절이나 사당이 많은데 삼국지, 유비, 관우, 뭐 장비, 제갈량 모두 다 신입니다. 거기 다 사당 만들어 놓고 신으로 그 사람들을 섬겨요. 제사 드리고. 우리나라도 사당이나 제실 지어놓고 조상신 섬기는 문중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게 알게 모르게 신이 아닌 거를 신처럼 모시고 그 속에서 뭔가를 바라는 우리 마음이 있다는 거죠. 이단 교회들이 왜 문제냐? 신천지가 지금 교리 문제 때문에도 시끄럽지만은 결국은 신천지의 제일 중요한 문제는 뭐냐 하면은 교주 이만희를 백마 타고 오신 재림주 예수님이라고 보는 거죠. 그냥 목사님이셨는데, 그냥 목회하셨는데 워낙 교회가 커지고 막 역사가 일어나고 그 안에 엄청난 일들이 막 발발하니까 어느 날 그 교단의 목사님을 신으로 모셔버린 거예요. 재림주 예수님이래요. 다시 기적의 문제로 한번 와보면은 여러분, 확실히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놀랄만한 일이거든요. 사람을 굴복시키는 매력이 있어요. 아무리 완고한 사람도 눈앞에서 불치병 앓던 사람 깨끗하게 되는 거 보면은 바로 그 자리에서 굴복합니다. 전도할 때도 기적만큼 확실한 수단이 있을까요? 요즘도 복음이 들어가고 있는 아프리카나 중국에는 지금도 기적과 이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만큼 효과적인 전도는 없으니까요. 사람들은 누구든지 보면 믿어요. 내 눈으로 보면 믿게 돼 있다고요.
상식에 우리의 생각을 뚫고 기적이 일어날 때 강력한 전도의 문은 열리기는 열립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지금 우리가 하고자 하는 말은 우리나라에도 그랬어요. 칠십 년, 팔십 년대에 이적과 기사가 일어나는 많은 교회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아프리카나 중국의 교회들이 이십 년, 삼십 년 후에 우리처럼 될 확률이 있다는 거죠. 뭐냐? 그런 교회들이 대체로 담임 목사를 능력의 종으로 인정하는데 마치 하나님처럼, 하나님에게 직접 받아가지고 마치 하나님처럼 하는 그런 식으로 믿어버리는 경우가 많았다는 거예요. 마치 목사님을 신처럼 떠받드는 거죠. 벌벌 떱니다. 복종합니다. 전적으로 순종합니다. 그런데 이럴 때는 그게 기적이 바로 비극이 된다는 거예요. 기적을 보고 사람을 신격화하면은 그 기적은 결국 재앙입니다. 기적을 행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통로로만 쓰임 받는 줄 알아야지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게 되는 거예요. 어느 때가 되면. 한국 교회 이단이 되어가는 사람들이 대체로 그렇게 돼요. 처음에는 다 능력이 나타났어요. 정말 죽을 사람이 살아나는 역사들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그게 다 무너지더라 이거죠. 신앙촌 박태선 장로 같은 분도 기적을 일으키는 주의 종이었습니다. 능력이 나타나고 병자들이 벌떡벌떡 일어났습니다. 근데 어느 날 자기가 재림주가 돼버리는 거예요. 내가 예수다. 기적과 이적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시는 거지 내가 그 영광을 가로챌 수 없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이적을 일으킨다고 해서 신격화하는 일은 절대로 있을 수 없고 헛된 일이라고 규정하는 거예요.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들이 와서 막 신으로 모시려고 할 때에 막 소리 지르는 거예요. 우리도 당신들과 똑같은 사람이요. 똑같은 우리 당신들과 같은 육체를 가진 한 인간에 불과하오 하면서 그 제사 드리는 걸 못하도록 막았던 거죠. 그리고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게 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다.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습니다. 뜻을 조금 더 풀어보면 여러분들은 놀랍고 신기한 이적 속에서만 하나님을 보십니까? 이적을 통해서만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내는 줄 아십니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온 시간들, 하늘의 비를 통하여 하나님은 자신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심은 곡식이 결실함을 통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곡식을 맛있게 먹음을 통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우리 마음에 기쁨이 넘치도록 하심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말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어릴 때는 뭐가 좀 특별하고 놀랄만하고 기적 같은 것을 보아야 믿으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예배에 나와서도 아, 오늘 예배가 참 시원하고 좋다. 오늘 예배가 정말 막 뭔가 내 가슴을 탁 튀어주었다. 그런 날이 있는가 하면은 오늘은 예배를 드렸는데도 아무렇지도 않네. 오늘 목사님 설교가 밋밋했네. 그러고 가신다니까요. 아니요. 그건 아주 어릴 때죠. 내 마음에 만족이 오고 내게 기쁨이 오고 내가 뭔가 시원하면 예배 드린 것 같고 내가 뭔가 답답하고 마치고 가면은 예배 드리지 않은 줄 오해하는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에게 중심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나와 있는 거지 내가 기쁘고 즐거우려고 내가 즐기려고 나와 있는 게 아니라는 거를 믿음 생활을 하면서 배워가는 거예요. 깨달아가는 거죠. 마찬가지로 기적이 일어나고 신비한 일을 경험한다고 내 신앙생활이 되는 게 아니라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일상의 삶에서 비 오고 해 나고 바람 불고 눈 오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고 어떤 날은 아프고 어떤 날은 상쾌하고 매일매일의 내 삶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오늘도 보여주고 계시다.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중국 속담에도 기적은 하늘을 날거나 바다 위를 걷는 것이 아니라 땅에서 걸어다니는 것이다 그랬어요. 다리 한번 나봐야 알아요. 발목 한번 삐끗해봐야 알아요. 허리 삐끗해봐야 아, 정말 매일매일 밥해 먹고 걸어다니고 직장 다니고 빨래하고 청소하던 내가 얼마나 좋았는지를 그때 알잖아요. 허리를 다쳤는데 기침도 못한다니까요. 아파가지고. 허리가 아파서 기침을 하는데 왜 허리가 아파요? 발목 삐어가지고 꼼짝도 못하고 그럴 때 걸어다니는 사람들이 얼마나 부러운지. 특별한 능력이 있어서 사람 부러워하고 내게 기적이 일어나서 좋은 게 아니라 매일매일의 내 삶이 얼마나 귀하고 지금 내가 이렇게 교회 나와서 같이 앉아있고 한 시간 같이 예배드리고 하는 이게 기적인 줄 모른다면 아직 우리 인생을 조금 더 깊게 경험해 봐야 돼요. 구역장 공부하는데 지난주에 주제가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분이면서 그 안에 핵심이 뭐냐면은 우리는 그리스도의 신부다.
주님은 우리의 남편이고 우리는 그의 아내다. 신랑 되신 주님과 신부인 우리의 관계를 설명하다가 자연스럽게 이제 부부의 관계, 부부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어요. 우리 이 부부라고 하는 게 여러분 특별할 게 없잖아요. 뭐 십 년 사신 분도 있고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이상 사신 분도 있는데 이 살아보니까 뭐 좋아요 이제? 딱 헤어졌으면 좋지 않겠어요? 지금쯤? 구역장님들, 여자분들에게 제가 물었어요. 남편 바꾸고 싶지요? 그랬더니 아멘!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아직은 쓸만한지 한 두 명만 딱 아멘 하더라고요. 여기 오늘 남자분들 와 계신데 아내 바꾸고 싶어요 하면 할렐루야 주여 아멘 하면서 막 그러지 않겠어요? 근데 여러분, 그런 기적이 일어나질 않아요. 그런 기적은 없어요. 살아야 돼요. 그러면서 깨달아야 합니다. 이야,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살아온 게 기적이다. 헤어지는 게 기적이 아니고 이 지금 같이 살고 있는 이게 기적이라니까요. 이 평범함이 기적인 줄 알아야 합니다. 이 평범함이 비범인 줄 알아야 합니다. 이 평범함이 하나님의 은총임을 알아야 합니다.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넘친다고요. 무슨 특별한 일을 보고 막 뭐 어떤 막 굉장히 고통 가운데 있다가 살아나고 그래야 믿음이 견고해진다면은 그 믿음은 아직 별 볼 일이 없는 믿음이에요. 그저 내가 살아있는 게 감사하고 오늘 아침에도 눈 뜨고 하루를 시작한 이게 기적이고 밥을 먹고 소화되고 또 밤이 오고 잠이 들고 깊게 자고 일어날 수 있는 이게 기적인 줄 아는 사람이 성숙한 믿음이요 그리스도인됨입니다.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기적이나 은사를 사모하지 말라는 얘기 아닙니다. 여전히 이 땅에는 놀라운 기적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기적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합니다. 하지만 우리 신앙을 그 기적에다가 가둘 수가 없다는 거죠. 기적은 하나님을 믿게 하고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는 수단이고 방법일 뿐입니다. 상황이 어려울수록, 정치적인 위기가 올수록, 이 나라도 그래요. 영웅을 원하고 초인을 기다리죠. 과학시대다 보니까 웬만해서는 미동도 하지 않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믿음 생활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과학이나 또 의술로도 해결되지 않는 그런 걸 보아야 겨우 믿을까 말까 한 그런 시대인데 거기에 참된 믿음이 있는 게 아니에요. 진정한 신앙은 뭐냐? 일상에서 하나님을 봅니다.
너무나 평범하고 별 볼 일 없는 하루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감사하며 오늘 밤 잠을 잘 수가 있는 거죠. 신앙이란 그렇습니다. 소소한 일상에서 매일매일 경험하는 거지만 마치 처음 해보는 듯, 처음 마셔보는 공기, 처음 바라보는 햇빛인 것처럼 감사하고 그 은혜 앞에 깊게 고개를 숙일 때, 이것이 바로 오늘 평범 속에 비범한 기적 같은 삶을 누리는 믿음의 삶이다. 매일매일 우리의 일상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찬양.